아, 형님, 요즘 효천지구 주민분들이 악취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신다 그래요. 그런데 알고 보니까 쓰레기 처리장에서 SRF라는 시설 때문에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분들 혹시 보상을 받을 수 있나요?
물론 소음이나 진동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냄새, 악취 부분도 측정 기준이 있어. 그 기준 이상이 되면은 우리가 민법상의 불법행위 손해배상을 당연히 물을 수가 있어. 특히 이 사건 8월경에 한 125건 정도 민원이 제기됐다고 그러더라고. 근데 그 부분을 보면은 시에서 그래가지고 여기 시정 권고를 내렸다고 그러더라고. 이제 시정 권고를 따르지 않는 2차 경고에는 영업정지 1개월, 2차에는 영업정지 2개월, 3차에 3개월, 4차에는 6개월 뭐 이렇게 내릴 수가 있어. 아직까지는 영업정지 여기까지는 들어가지 않은 것 같고, 단체적으로 주민들이 이런 문제를 제기하면 좀 더 힘이 실리긴 하겠지, 한두 명이 하는 것보다는. 근데 이제 법적으로 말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도 기준치가 있어. 우리가 주거지역에서는 15 정도 되고, 우리가 준주거지역이나 상업지역에서는 20 정도, 이 정도를 초과하면은 우리가 이제 법적으로 의미로는 수인 한도, 내가 참을 수 있는 한도를 초과했다, 그런 경우에는 손해배상 청구가 당연히 가능하고 단체 소송도 가능한 부분이에요. 그래서 그 부분은 그 변호사나 전문가 통해 가지고 상담 한번 받아보고, 물론 이거 소송하기 전에 소송에서 승소 여부는 결국에는 증거잖아. 그러면 그 냄새가 났을 때 민간 단체를 통해 가지고 그 부분에 대한 수치, 특히 환경공단 통해 가지고 수치를 받아놓으면 훨씬 더 좋아. 왜 그러냐면 민간보다는 국가공단의 객관적인 수치를 받아놓으면 이건 나중에 증거로 쓸 수도 있거든. 그럼 법원에서도 인정하기가 쉬워. 그래서 그런 국가 공공기관 단체에 통해 가지고 그 수치를 측정하는 것이 중요하다.